여러분 안녕하세요. 돈복이 백날 크게 터져도 우리가 그 건강하게 또 우리의 그 기대 수명을 늘릴 수 없다면 그땐 모든 게 또 도로아미타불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던데요. 손에 그 천금 만금을 우리가 주게 되어도 바로 그 병이 찾아와서 우리가 또 써보지도 못하고 그 순간부터 또 생물학적인 그 연명만 겨우 그 하게 된다면 아마도 그건 우리가 그 바라는 그런 말년복의 모습은 절대로 아닐 겁니다. 건강하고 질 좋은 그런 수명 연장 또 돈복은 서로 그 대치되는 또 서로 그 상충되는 그런 사항이 아닙니다. 둘 사이는 아주 긴밀히 또 유기적으로 또 연관이 되어 있다는 그런 사실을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겠죠. 처음에 그 과학자들이 장수의 그 해법을 질 좋은 그 수면에서 찾을 때 그때 그들이 그 최소한의 그 기준을 제시를 했던 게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런 식인데요. 수면제 도움 없이 또 잠을 드는 경우, 또 한 번 자게 되면 일곱 시간 정도는 푹 그 골아 떨어지는 그런 수면, 그리고 일주일에 그 잠을 설치는 그 횟수가 이 회 미만, 이런 상태가 그들이 제시한 최소한의 그 질 좋은 수면의 그 충족 조건이 된 적이 있습니다. 과학자들이 연구한 그 발표에 따르면 질 좋은 그 수면으로 그 개선이 되었을 때 그때 그 남자들은 그 평균 수명을 그 칠 년, 또 여자들은 그 평균 수명을 사 년 더 그 늘리는 효과를 준다고 합니다. 기저효과 탓에 그 남자들의 그 증가폭이 또 크게 나타난 것도 특징이고요. 어쨌든 그 후에 그 풍수나 또 운세 그 제반에서 사람의 그 돈복이라는 것도 결국 질 좋은 그 수면의 그 기본 중에 기본이 된다는 사실이 연구가 되었습니다. 오행에서 그 하루 시작은 아침 시간이 아닙니다. 훨씬 그 이전인 밤 시간에, 즉 이미 그 하루의 시작이 된다는 것이고요. 그 밤 시간은 그 물의 시간이 그 주도를 합니다. 첫 단추가 잘 끼워져야 또 하루 하는 일이 또 순리대로 잘 풀릴 텐데요. 특히 그 밤 시간은 그 금전운을 가득 그 충전시키기에 아주 좋은 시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이런 그 주장에 힘을 더 실어줄 만한 그런 사례들이 또 속속 발표도 되고 있고요. 이런 이유 때문일까요? 침실을 그 암막 커튼으로 바꾸고 또 돈복이 크게 그 터졌다고 하는 사람들 많이 볼 수 있는데요. 취침등도 그래서 이게 너무 그 밝은 취침등보다는 아예 그 끄고 주무시는 게 그때 그 돈복 충전에는 더욱 효과적입니다. 어떤 그 환경에서도 결국 잠자리 그 환경은 최대한 그 어두울 때 그런 환경에서 또 잠을 자게 되면 그 다음날 거울에 비친 그 자신의 그 회복된 그 혈색이 도는 그 얼굴을 보고 사람들이 그 깜짝 놀라게 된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돈복 터지는 그 침실의 그 시작 확인은 아주 간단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밤 시간에 그 소등 후에 여러분들의 그 시신경에 최대한 그 빛이 안 들어올 때 그런 환경이 바로 돈복을 크게 그 터지게 만드는 그런 환경이 된다는 것이고요.